오늘은 버그가 발생한 장비인 승리의 표식 버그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승리의 표식은 공격 시 5% 확률로 30초 동안 힘, 지능 100이 증가하지만 누굴에서 해당 버프를 테스트해보니 50을 올려주는 모습이며 5번을 다시 해봤지만 결국 버프는 50만 올려준 모습이다. 결론적으로 승리의 표식에서 100을 증가해주는 옵션 자체가 적용이 안되고 있으며 혹시 몰라서 서주의 계곡에서도 테스트해봤지만 역시 똑같았고 그래도 몰라서 미망의 탑에서도 확인해봤지만 결국 똑같았고 하지만 50 증가뿐만 아니라 10에서 100 랜덤으로 버프가 뜬다고 하며 분명 100으로 표시가 되어 있으니 해당 상황은 명백한 버그라고 볼 수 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패치를 진행해주길 바라며 앞으로 이러한 소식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